안녕하세요. 저는 엘씨케이 해설하고 있는 게임 해설자 고수진입니다. 저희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번에 월즈 결승이 또 한중전이 펼쳐졌어요. 옛날부터 한국과 중국의 뭔가 e스포츠의 역사가 좀 라이벌 구도가 많이 펼쳐진 것 같은데 이번에 한중전이 펼쳐지게 되면은 벌써 다섯 번째 대결이라고 합니다. 십사 년도에 삼성 갤럭시 화이트랑 알엔지가 싸운 다음부터 라이벌 역사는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번에 또 결과가 어떻게 될지 정말 좀 궁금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엘피엘과 엘씨케이가 각 조에서 두 팀씩 남아가지고 또 대결을 펼치게 됐잖아요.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메타 자체가 싸움을 좋아하는 엘피엘 쪽에도 좀 웃어주는 영향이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엘씨케이의 티원이라든지 젠지의 폼이 좋기 때문에 엘씨케이 쪽에서 조금이나마 또 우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각 팀마다 또 스타일이 있는데 웨이보 게이밍 같은 경우에는 밴 픽에 정말 마술사 같은 또 명장이 있으세요. Blue side, red side를 가리지 않고서 정말 또 맛있게 좀 킥을 줄 수 있는 약간 조커 카드가 핵심인 팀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 비엘지는 제가 봤을 때는 현재 뭐 전 세계에서 가장 싸움을 잘하는 팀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거기에 미드와 원딜 쪽의 선수가 워낙에 캐리력이 좋다 보니까 뭔가 라인전부터 상대방을 좀 무너뜨리는 모습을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엘씨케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운영을 많이 담당하고 있잖아요. 근데 티원과 젠지가 그 운영에 있어서 확실하게 좀 다른 색깔을 보여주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젠지는 천천하게 약간 강물처럼 흘러가다가 어느 순간 보면은 좀 몸집이 거대해져 있는 후반 value를 자랑하는 팀이고요. 티원 같은 경우에는 초반부터 스노우볼을 좀 많이 굴려나가는 운영을 좋아하기 때문에 각 팀마다의 색깔이 좀 다른 게 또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중 라이벌 구도의 대회가 저희가 월즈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. 한중일 e스포츠 대회에서도 한중 라이벌 구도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계속되고 있었어요. 한중일 e스포츠 대회가 더욱더 의미가 큰 게 각국의 부처들이 모여서 만든 최초의 국가대항전 e스포츠 리그이기 때문인데요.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이 그 유니폼에 평소에는 붙일 수 없는 태극 마크를 붙이면서 경기를 뛸 수 있게 됐어요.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선수들이 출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더 명예롭고 웅장함이 있는 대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거는 국가대항전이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여러분들 정말 큰 관심 가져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또 이번에 한중일 e스포츠 대회를 또 재밌게 보시려면은 각 나라마다의 특징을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중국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선수들이 호전적인 싸움을 좋아해요. 막 지나가다가 얼굴만 마주쳐도 막 정글 쪽에서 막 싸움을 일으키고 하기 때문에 신짜오, 막 자르반 이런 픽들로 교전을 많이 일으키거든요. 저희가 그러한 부분을 좀 경계해야 될 것 같고요. 일본은 우리나라와 좀 스타일이 비슷합니다. 운영을 통해서 오백 골드, 천 골드씩 야금야금 벌어가는 스타일을 되게 중요시하기 때문에 시야 잡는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그들의 운영에 말리지 않게끔 좀 조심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. 우리나라는 워낙에 운영하는 거를 좋아하는 팀이다 보니까 밴 픽에서부터 밸런스 있는 것들을 되게 잘 맞춰갑니다. 극단적으로 막 돌진 조합 아니면 뭐 후반 value 조합 같은 느낌을 하기보다는 제가 볼 땐 최대한 안정적인 조합으로서 상대방의 실수를 기다리는 운영을 좀 많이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라인이 있다면은 미드 쪽과 정글 그리고 서포 쪽에서 시야 잡는 플레이를 어떻게 할지가 좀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경기가 언제 하냐고 궁금하신 분들 되게 많겠죠? 저희가 십일월 이일이 월즈예요. 근데 그 월즈의 감동이 가시지 않게끔 저희가 십일월 삼일 날 바로 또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굉장히 쟁쟁한 선수들이 많이 나옵니다. 저희가 엘씨케이 씨엘 쪽에서 가장 잘하는 선수들을 다 모아가지고 한국 국가대표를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엔 뭐 미드 쪽에 지니 선수라든지 bottom 쪽에서는 엘씨케이도 뛰어봤었던 불과 컨텀 선수가 나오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면 좋겠고요. 과거에도 이 한중일 e스포츠 대회를 통해서 스타가 됐던 선수들이 되게 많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도 빅라 선수와 엠비 선수가 출전해가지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일 군까지 확실하게 또 올라갈 수 있는 중추적인 역할의 대회가 됐고요. 이천이십이 년에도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정글에서 지금 미친 듯한 활약이 나오고 있는 루시드 선수가 활약을 하면서 한국 대표팀의 위상을 또 드높이기도 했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도 칼릭스와 듀로 선수가 출전을 해가지고 좋은 모습을 보인 이후에 일 군까지 또 올라가는 쾌거를 달성했기 때문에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떤 선수가 스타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숨겨진 보석들을 발견해 보시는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장담하건대 이번 한중일 e스포츠 대회에서 잘하는 선수는 이 년 안에 일 군 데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기존에 봤던 대회보다 훨씬 더 치열해질 예정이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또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십일월 삼일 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수들이 경기를 출전하니까요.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고요. 저도 중계에 참여하니까 저희 같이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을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.